안녕하세요, 제하입니다. 2024년 첫 영상이네요. 네, 대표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온라인 사업이 모두 대박이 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큐텐재팬 영상이 반응이 좋았고 실제로 주문까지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주문 처리 방법과 포장 배송 대행지 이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텐재팬 해보시면은 이런 메일을 한 번쯤 받아보셨을 텐데요. 아직 못 받으셨나요? 네, 뭔 뜻인지는 모르지만 저런 메일이 오면은 주문이 들어온 거라 저는 올 때마다 너무 즐거운데요. 오늘은 제가 주문을 하나 준비를 해놨고 이 주문을 같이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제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하나씩 스텝별로 따라오실 수 있으니 제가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큐텐재팬 주문 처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그 전에 포장 배송 대행지와 집하지에 대한 걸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집하지와 포장 배송 대행지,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하지 같은 경우에는 큐텐 재팬에는 집하지들이 계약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주문이 들어오면은 그냥 집하지로 물건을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있죠. 지방에 사시거나 reseller들, 혹은 내가 포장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되는 직장인 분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포장 배송 대행지를 이용하게 됩니다. 포장 배송 대행지는 포장을 이제 다시 repackaging을 해준 다음에 집하지로 배송 대행까지 해주는 일종의 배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만약에 물건을 보낼 환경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냥 내가 포장을 해서 집하지로 보내도 되는데, 보통 택배 계약이 안 되어 있거나 택배 계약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건수가 많지 않아 가지고 택배 금액이 저렴하지 않으신 분들은 초반에는 포장 대행지가 더 유리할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 내가 주문이 많이 들어오지만 인력을 뽑기 귀찮거나 여력이 안 되거나 여러 가지 케이스로 한번 금액을 따져보시면은 포장 배송 대행지가 더 유리할 수 있어요. 국내에서 온라인 셀링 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3PL이라고 해서 3자 물류의 물건을 많이 보관을 하거든요. 왜냐면 물건이 많아지게 되면은 보관료도 들 거고 또 포장도 보내는데 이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외주를 주는데 오늘은 이제 큐텐 재팬도 그런 포장 배송 대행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주문 처리를 해보고 그리고 포장 대행지까지 보내는 걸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나는 귀찮다, 나는 컴퓨터만 사용하고 싶다, 나는 구매 대행처럼 어디서든 그냥 상품을 올리고 주문 처리만 하고 싶다 하시면은 포장 대행지를 이용하시면은 편합니다. 그리고 reseller들이라든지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포장 대행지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상품 주문을 하나 준비를 했고, 이 계정은 상품이 한 106개 정도 올라가 있는 계정입니다. 106개밖에 올리지 않았지만 광고도 돌리지 않았습니다, 이 계정은. 그런데 나름 매출이 한 100, 지금 촬영 기준이 1월 20일인데 아직 10일 정도 남았는데 112만엔 정도 판매가 되었고, 12월 달 같은 경우에는 100만엔 정도 판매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계정이 좀 여러 개가 있는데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고 있어요. 광고도 돌려볼 거고 컨셉을 잡아가지고 올려보는 것도 할 거고, 그리고 외부 유입만 이제 가져와서 하는 것도 테스트를 해볼 예정이고, 이 계정은 그냥 순수 그냥 닭등이라고 하는 상품 등록만 했을 경우에 이 정도 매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신규 주문 탭을 들어가서 만약에 일본어로 이제 표기가 되신다고 하시면은 좌측 상단에 여기 한국어로 이제 변경을 해주시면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주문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저는 상세 보기로 이제 어떤 주문이 들어왔는지 상세 보기를 누르고 신규 주문 버튼을 눌러서 주문을 확인을 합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발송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크게 두 가지를 많이 사용하세요. Q익스프레스랑 이제 KSE 물류센터인데, 만약에 Q익스프레스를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이 QSM 안에서도 그냥 주문 처리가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냐면 그냥 이제 바코드 라벨 출력을 누르면 되는데, 저는 이제 KSE를 사용하기 때문에 KSE를 쓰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가격이 좀 더 저렴합니다. KSE 홈페이지 들어오는 화면이고요. 해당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해주면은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사업자별로 또 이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사업자가 여러 개 있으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여러 개를 사용하시면 되세요. 이제 사업자별로 입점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은 일단 다시 QSM으로 돌아와서 어떤 상품이 주문이 들어왔는지를 확인을 해야겠죠. 저는 더블 클릭을 하고 보통은 판매자 상품 코드에 제가 알아볼 수 있는 제목을 적어 놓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을 수집해서 업로드한다고 하면은 해당 상품명을 판매자 상품 코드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KSE 홈페이지로 오시면은 좌측 상단에 배송 접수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제 API가 기본으로 이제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API 등록 방법은 제가 블로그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만약에 KSE 가입이 안 되어 있으시거나 API 연결이 안 되신 분들은 글을 참고해 하셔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문 수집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하단으로 쭉 내려주신 다음에 마켓을 선택해 달라고 하는 버튼에서 마켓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주문서 가져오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주문서 하나가 가져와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문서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배송 접수라는 버튼이 있는데 배송 접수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배송이 이제 접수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좌측에 배송 관리에서 패킹 리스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방금 이제 저희가 넘긴 상품이 패킹 리스트로 넘어와 있고, 저희가 여기서 패킹 리스트 출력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상품을 선택을 하고 패킹 리스트 선택을 하게 되면은 출력 양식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포장 배송 대행지에 보내야 되기 때문에 바코드만 있는 것보다 저는 A2에 있는 이 상품을 눌러서 라벨 출력을 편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라벨이 보여질 거고, 이거를 내가 집에서 직접 발송한다 라고 하면은 프린터를 하셔가지고 상품 겉표지에 붙여주시면 되고요. 포장 배송 대행지를 이용하신다 라고 하면은 PDF 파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상품을 클릭을 하고 송장 번호를 전송해 줘야 돼요. 이게 우리 국내 셀러로 치면은 신규 주문이 들어와서 주문 확인을 한 거고 이제 발송 대기 상태로 넘기는 거예요. 송장 번호를 전송해서요. 송장 번호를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장 번호가 전송이 됐고, 그러면 이번에는 배송 대행지 사이트로 들어올 건데요. 리지스라는 이제 배송 대행지를 이용할 거고, 이 해당 링크도 제가 하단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세요. 이제 영어가 좀 힘드신 분들은 태극기 버튼을 누르면 한국어로 확인이 가능하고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적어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추천인 아이디가 있는데 추천인 아이디에다가 제하온이라고 이제 기입을 해주시면은, 원래 이 배송 대행지가 100건 이상 사용하게 되면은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사용이 가능한데, 이제 제하온이라고 기입을 하게 되면은 누구나 한 건도 100건 금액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한번 이제 기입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기입이 다 되어서 로그인이 되셨다면은 저희는 상단에 신청서 작성해서 배송대행 작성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는 당연히 이제 사우스 코리아 한국이고, 도착 국가는 이게 원래는 이 사이트가 외국인들 대상으로 배송 대행을 해주는 배대지다 보니까 저희 국내 셀러는 맨 아래로 내리게 되면은 쇼피도 가능하고 라자다, 큐텐 이렇게 집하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큐텐 집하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큐텐 집하지인데 집하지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QX도 있고 KS도 있고 그 다음에 등등등 여러 가지 집하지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판단을 하냐. 저희가 여기에 적어주셔도 되고, 바코드만 봐도 이게 QX 바코드인지 KSE 바코드인지 다 이제 라벨지에 다 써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아서 이제 집하지로 각각 이제 보내주고, 제가 알기로는 리지스는 QX랑 KSE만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KSE가 당일 스캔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KSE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KSE랑 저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상품명을 적어줄게요. 상품명은 제가 예를 들어서 상품명은 제가 이제 쿠팡에서 물건을 주문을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상품명을 그냥 넣어주시면 되고요. 필수 표시란만 저희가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송장 번호를 적어야 되는데 쿠팡도 배송이 시작되면 운송장 번호를 알려주거든요. 로켓 배송도. 그래서 일단은 먼저 신청만 해놓고 추후에 트래킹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미지 URL이랑 이런 건 그냥 스킵하셔도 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해외 전달 시 PDF 파일을 선택해 주세요 라는 버튼에서 저희가 아까 다운받은 그 PDF 파일 있죠. 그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었고, 만약에 이제 요청사항에 이런 걸 적어주셔도 돼요. 쿠팡에 두 개씩 파는 건데 내가 제품을 하나씩 판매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하나만 보내줘라. 하나는 재고로 좀 신청을 해줘라. 아니면 뭐 폐기를 해줘라. 뭐 기타 요청사항들을 여기에 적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으로 내리면 나중에 이제 운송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무검수로도 출고가 가능하고 3PL에 내가 재고를 맡겨둘 수도 있어요. 내가 만약에 어떤 마스크팩이 너무 잘 팔린다 라고 하시면은 재고 신청을 해놓은 다음에 거기서 그냥 바로바로 이제 나갈 수 있게 출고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하는 방식은 일반 출고에 해당되는 방식이고, 아마 보관 출고랑 이제 무검수는 추후에 가격이 새로 업데이트 된다라고 하니까 그때 피드백을 보고 저희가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무검수는 엄청 저렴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부가 서비스도 있는데 뭐 세이프 패킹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프트를 내가 원하는 기프트도 넣을 수 있어요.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만의 이제 그 명함 같은 걸 만들어서 QR코드 라인이나 뭐 이런 걸 알려줘서 한국 제품 필요하거나 한국 서비스가 필요하면은 나한테 연락을 줘라 이런 식으로 써서 기프트를 드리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뭐 기타 마스크팩이라든지 이런 걸 넣어가지고 같이 기프트로 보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가 서비스에서는 내가 만약에 내가 입고된 사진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500원의 비용을 내면은 볼 수 있고, 저희가 입고부터 출고까지 비디오 촬영이 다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비디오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1,000원을 이제 신청을 하시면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취인 정보를 적어야 되는데, 저희 같이 제가 이제 해보니까 처음엔 저도 이거 다 적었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한국에서 미국이나 어떤 외국의 고객한테 보낼 때는 이런 정보가 필요한데, 저희가 보내는 건 그냥 집하지로 보낸 거기 때문에 사실은 집하지 수취인 정보를 안 적어도 되는데, 여기에다가 KSE라고만 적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치금 자동 결제를 항상 체크를 해주시고 예치금을 먼저 충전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신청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나중에 이제 여기 상단에 my page 들어오시면은 지금 제가 입고 대기에 상품이 하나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걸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트래킹 번호를 넣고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트래킹 번호는 어떻게 확인이 가능하냐면, 쿠팡에서 예를 들어서 아무 제품이나 하나 주문 상세 보기 버튼을 눌러볼게요. 네, 눌러보시면 배송 조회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에 송장 번호가 있어요. 이 송장 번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송장 번호를 여기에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배송 대행지로 저희가 물건을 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쿠팡에서 주문할 때 저희는 항상 쿠팡에서 이제 습관이 되다 보니까 우리 집으로 물건을 보내게 되는데, 배송 대행지로 물건을 보내주시고 신청서를 써야 이제 배송 대행지에 도착했을 때 이제 찍을 때 이 상품이 이거구나 라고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해당 주소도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제가 같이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큐텐재팬 주문 처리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고, 만약에 내가 집에서 그냥 처리한다라고 하면은 아까처럼 송장을 뽑은 다음에 다시 패키징을 해서 송장을 위에 붙여서 집하지로 보내기만 하면 되고, 포장 대행지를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각 집하지마다 주소도 제가 댓글에 그 블로그에 볼 수 있게 적어 놓을 테니까 만약에 내가 직접 포장해서 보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 집하지 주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좀 많이 되셨나요? 제가 온라인 셀링을 하고 있는 판매 플랫폼이 엄청 많기 때문에 큐텐재팬이 재밌으면은 큐텐재팬도 앞으로 계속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뭐 쇼피도 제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국내에서 제조해가지고 판매하는 것도 보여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중국 구매 대행이라든지 브랜딩 하는 것도 이제 추후에 계속 공유해드리고, 그리고 제휴 마케팅이나 유튜브 플랫폼 키우는 것도 제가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런 컨텐츠도 앞으로 계속 만들 예정이기 때문에 구독해주시고 저랑 같이 계속 보시면은 여러 가지 온라인 비즈니스의 인사이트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